네, 전 지금 엄수영 TV입니다. 여긴 제 동생 팽이 저번에 봤죠? 팽이 관찰, 아니지. 은성이 TV 시즌 2. 은성이 TV 2 햄스터 조용히 관찰하기 2 두 번째 시간입니다. 햄스터 조용히 관찰하기 두 번째 시간입니다. 여기 햄스터가 있고요. 여기 엄마가 있고요. 햄스터 조용히 관찰하기 2. 여기 이렇게 햄스터가 있고, 여기 햄스터가 있고,
짠, 이렇게 있어요.
여기 햄스터가 있고요. 그 다음에는 여기 이거 물론이 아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여기 토디이고요. 얘는 토디이고요. 토디가 지금 텃밭 투성이가 됐고요.
축하합니다.
<laughs>
생일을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여기 내 누나, 강하영 누나고요.
축하합니다.
여기 토디가 있습니다. 여기 토디도 있고요.
토리야!
여기 토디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복사분 머리가 다 잘렸습니다. 그 다음 성엽아 잘가.
안녕 성엽아. 성엽아 잘가.
그리고 여기 주영양하고요. 이건 제 예술단. 아니 엄마 예술단입니다. 그 다음 저기 놀이터 있고요. 그 다음에
맞아.
햄스터 관찰하기 시즌. 햄스터 관찰하기 시즌 2. 햄스터. 여기 있습니다. 햄스터가 지금. 지금 여기 있습니다. 햄스터 사진.
빨리 하자 우리 엄마는.
여기 햄스터가 있고요. 자, 그러면 엄수영 TV 여기에서 끝! 뚜두루뚜뚜뚜 뚜두.